네, 명사초대석 시간입니다. 문화와 사회, 정치과학 여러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명사들을 초대해서 그들의 삶과 철학, 화제 이슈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은 고은사진미술관 이상일 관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상일입니다.
네, 어, 첫인상이요. 어, 사진 같으세요. <laughs> 뭔가 이게 자연스러우면서도 어, 뭔가 아름답게 꾸며놓은 것 같은 헤어스타일과 그러면서도 편안한 눈매, 네, 멋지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예술하시는 분은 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처음 나오셨는데 어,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먼저 인사부터 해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부산 해운대에 위치하고 있는 고은사진미술관 관장 이상일입니다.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고은사진미술관 올해로 개관 십 주년 맞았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는 전국에서 두 군데 있죠, 사진미술관이요.
네.
부산하고 서울에 이렇게 있는데 고은사진미술관은 부산에는 유일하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뭔가 특별한, 어, 어떤 그 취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사진미술관을 만들게 된 계기라던가, 어, 어떻습니까?
에, 사진, 한국 사진의 역사는 지극히 짧다라고 생각해도 아마 어, 뭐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입장 아닐까요?
네.
어, 한국의 사진이 유입되기 시작했던 게 일제강점기 때입니다.
네.
그게 정확하게 이천십칠 년도부터 어, 사진이 한국에 유입되기 시작했었는데, 어, 그 당시에 부산이라는 지역에 사진이 제일 먼저, 어, 들어오게 되었죠.
네. 예.
그래서, 어, 부산에 있는, 어, 사진미술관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한, 어, 이천십칠 년인 어, 올해에 어, 고은사진미술관이 개관 십 주년을 갖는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이천칠 년도에 개관을 해서 이천십칠 년에 십 주년을 맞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올해요.
네.
이천칠 년 겨울이었나요?
네, 십이월, 어, 이십칠일이었습니다.
네, 십이월 이십칠일이었고, 아, 이제 정말 십이월이면 십 년인데요. 어, 관장님 이력을 제가 보니까 프로 사진작가로도 활동을 하셨고, 대학에서는 사진학을 가르치기도 하셨고요.
관장님은 그러니까 사진 인생을 살아오셨는데 언제 어떤 계기로 해서 사진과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되셨는지요?
좀 사실은 뭐 사진과 거리가 멀리 떨어져 살았었는데, 어, 제, <laughs> 제가 중학교를 입학하지 못하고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어, 방탕한 생활을 하다가 어, 이십 세 때 군대를 가서 서른에 제대를 했습니다.
왜요? 어떻게 사셨었는데요? 예. 예.
제대를 해서 공부를 하고 싶었고, 그래서 중학교, 고등학교 검정고시를 거쳐서 어, 첫 어, 대학에 진학을 하게 되는데 그 진학했던 전공이 아, 사진학과였습니다.
아, 네. 사진학과를 선택했던 이유가 있으셨어요? 당시에요?
어, 그 당시에 어, 같이 대학을 입학하는 친구들이 저보다 나이가 십 년 이상이 차이가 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친구들과 경쟁해서 과연 이길 수 있는, 그리고 극복할 수 있는 전공이 도대체 무엇일까?
네. 네. 음. 음.
그때 고민을 했을 때 두 가지가 생각났습니다. 하나는 어, 체육학과였고 하나는 사진학과였는데, 어, 체육학과는 미래에 대한 보장이 없었을 것 같고, 사진학과는 졸업을 하면 사진관을 꾸리면서 살 수 있겠다라는 판단 때문에 사진학과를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아. 네. 어렸을 때부터 제가, 어, 상상을 하기로는 한 뭐 세 살 때부터 사진기를 가지고 놀고 <laughs> 자라나면서 사진을 보면서 영감을 얻고 이랬을 줄 알았는데 현실적으로는 좀 현실적인 음, 어떤 그 계기가 있었네요.
네.
그래도 사진을 선택하게 되셨을 때는 그 뭔가 자신감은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내가 타고난 어떤 자질이 좀 있었을 것 같긴 한데.
아, 군, 어, 그게 아니라, 어, 제가 군대 생활을 하면서 카메라를 접하는 보직을 가지고 있었고, 그래서 십 년 동안 사실은, 어, 군대에서 사진을 찍어 왔었죠.
예.
네.
아, 네. 음, 제가 관장님을 딱 뵙는 순간 말씀을 좀 앞서 드리긴 했습니다만 영혼이 좀 상당히 자유로운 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드렸어요. 뭐 공부를 해온 과정을 봐도 어, 일반적인 과정을 겪지는 아- 않았네요.
어, 그래서 아까 질문에서 사진을 접하게 된 계기를 여쭤보실 때, 어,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던 게 영혼이 자유롭다라고 한다는 어떤 그런 의미보다는 어, 나름대로 젊었을 때 혹은 어렸을 때, 어, 방탕과 방황이라는 그 두 개의 단어를 가지고 상당히 많은 부분, 어, 제 삶에 대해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
뭐 예를 든다면, 어, 방탕이라는 것은 자기 스스로 어떤 책임이라는 것을 전제하지 않는 것이지만, 어, 방황이라는 것은, 어, 끊임없이 책임을 전제로 해서, 어, 세상을 살펴보는 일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어떤 삶들이라든지 그렇게 살아왔던 과정들이 이미, 어, 저의 어떤 세포 속에 나름대로 어떻게 그렇게 굳어지지 않았나.
예.
그래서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개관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그동안 평생 사진을 찍으면서 많은 전시를 기획하고 작품전도 열었을 텐데요. 고은사진미술관에서의 어떤 전시 방향성이라던가 특징 이런 것들도 궁금한데요.
예, 사진미술관이 하나의 어떤 특정한 매체를 두고 설립되고 운영되고 또한 뭐 전시가 기획된다는 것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어, 예술이 가지고 있는 어떤 확장성보다는 어, 훨씬 더 어떤 개발적인 느낌이라고 우리가 어, 선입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뭐 아시다시피 부산이라는 지역이 어, 영상 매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미디어로서 뭐 국제적인 도시이고 또 그 영상 매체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매체가 사진이라는 매체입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고은사진미술관이 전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이라면 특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어, 다른 매체보다는 사진이란 그 독창적이고 아주 그러니까 기회로 만들어내는 어떤 매체의 특성들을 가지고 어, 전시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발자취를 되짚어봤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전시, 어떤 전시를 꼽을 수 있으세요?
미술관에서 이루어지는 전시의 계획은 어, 거의 이 년 정도 준비 기간을 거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진 뭐 기획 전시는 사실은 다 중요하고 다 기억에 남을 수밖에 없겠죠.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부산 고은사진미술관은 어, 과거를 되돌아보고 어, 현재를 바라보면서 미래를 견인하는 그런 어떤 그러니까 예술의 지향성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아무래도 어, 부산의 어, 사진 처음 천구백십칠 년도에 유입되기 시작했고 그 천구백십칠 년이죠.
천구백십칠 년이요.
예.
네네.
어, 그 당시에 활동했던 어, 작가들의 작품들을 발굴하고 수집해서 어, 진행해왔던 부산 사진의 재발견이라는 전시가 아무래도 가장 큰 어, 기억에 남는 어, 이슈가 있었던 전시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전시가 몇 년도에 있었죠? 언제쯤이었죠?
개관과 동시에 부산 사진의 재발견을 기획하면서 어, 초창기에 천구백십 년대 작가들을 발굴해서 전시를 기획하고 어, 다음 이 세대, 어, 삼 세대를 이끌어가는 과정 속에서 어, 이 세대, 뭐, 예를 든다면 우리가 부산 시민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최민식 선생님의 사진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이후에 어, 삼 세대 작가들의 어떤 어, 가능성 있는 작가들의 발굴이라든지 어, 이러한 전시들을 어, 부산 사진의 재발견이라는 전체적인 컨셉과 주제로 진행해 왔었습니다.
예. 예. 네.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고 가보셨고 기억을 하실 것 같아요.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고은사진미술관하고 고은 컨템포러리 사진미술관 이렇게 두 개로 미술관 체제를 운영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각각의 미술관의 특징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사진이라는 매체는 아시다시피 앞에 있는 대상을 기록하게 되고 그 기록이 어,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인간의 어떤 기억을 견인해내는 그러한 어떤 매체의 특수성이 있습니다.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천 년대가 되면서 어, 현대미술과 어, 미디어 예술이 사진과 결합하면서 상당히 많은 부분 어, 난해한, 어, 비록 사진이지만 지금까지 어, 대중적으로 인지되고 이해되던 어, 사진을 넘어서서 예술이 가지고 있는 어떤 미학적인 요소들이 상당히 풍요롭게 되기 시작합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어, 사진 전문 미술가는 어, 두 가지 측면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사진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매체로서의 어떤 가치, 가능성, 그리고 어, 그 전통적인 사진이 가지고 있는 어, 대중적인 어떤 요소들, 이런 것들에 대한 중심을 가지고 전시를 꾸리는 게 고은사진미술관이고, 어, 컨템포러리 사진미술관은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천 년대 이후에 사진 현대미술과 연결이 되면서 미학적인 가치가 사진이 가지고 있는 어느 지점에서 어떻게 읽혀져야 될 것인가 라는 훨씬 더 예술성이 더 부각되는 그런 어, 미술관으로 꾸려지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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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개관 십 주년을 맞았기 때문에 조금은 좀 특별한 프로젝트를 준비해서 지금 전시를 올해 하고 내년에 좀 특별하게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좀 소개해 주세요.
어, 이천칠 년도 개관해서 이천십칠 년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하게 어느, 그러니까 일정한 어떤 기간 자체를 가지고 고은사진미술관의 개관 기념을 기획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이라는 어, 이 년을 어, 동시다발적으로 어, 개관 기념에 대한 어떤 기획들을 하고 있는데, 어, 그 중에서 한국의 대표적인 작가들이 부산을 찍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어, 우리는 어, 그 이름하여 부산 참견록이라는 어, 컨셉으로 이 전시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 어, 상당히 특별하다고 할 수 있고, 또한 전 세계적으로 사진미술관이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그러니까 세계화 혹은 그러니까 미래지향 이런 것들은 다른 유럽의 선진국 혹은 뭐 미주의 선진국에 있는 사진미술관과 교류하고 있는 전시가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런 전시가 어, 해외 교류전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전시가 아마 어, 개관 십 주년 기념에 가장 이슈가 되고 또 한국 사진의 미래를 한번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어, 하나의 어떤 뿌리를, 그러니까 씨를 뿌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어, 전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오늘 명사초대석은 고은사진미술관의 이상일 관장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사진작가분이시기 때문에 또 사진을 어떻게 하면 잘 찍을 수 있는지, 좋은 사진이 뭔지 이런 거 분명히 궁금하실 것 같아서 잠시 도로 상황을 정리를 하고 말씀을 조금만 더 여쭤볼게요.
네, 오늘 명사초대석은 고은사진미술관의 이상일 관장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마추어 사진작가들을 대상으로 사진 아카데미도 운영하고 있고요. 많은 작가들도 키워내고 있기도 한데요. 어떤 걸 배우는 건가요? 사진기를 만지는 법부터 배우겠죠?
아카데미가 추구하고 있는 교육의 지향성은 어, 두 가지의 어떤 그러니까 지향성을 가지고 어, 준비를 하고 또한 강의와 수업을 하게 되는데, 어, 첫 번째는 잘 찍는 사진입니다.
예. 잘 찍는 사진.
왜냐하면은 사진은 카메라라는 어떤 기계적인 도구를 가지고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도구를 어떻게 다뤄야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어, 교육하고 또 그를 토대로 해서 말 그대로 잘 찍은 사진을 어, 이야기한다면, 좋은 사진이란 것은 사진을 만나는 관객과 첫 번째 교감이 돼야 되고, 이 교감을 넘어서서 감동을 주었을 때 좋은 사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네네. 예. 네. 교감.
그래서 좋은 사진이 되기 위한 뭐 기본적인 조건이 있다면 어, 세상을 바라보는 어, 개인의 어떤, 어떤 철학이라는 것이 상당히 필요하겠죠.
네. 네네.
그래서 이 개인에 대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철학이라는 것은 어, 세상을 깊게 들여다보고 혹은 남들보다 넓게 들여다보고, 그래서 관객이 만나지 못하는 그 깊이와 그리고 관객이 접하지 못하는 넓이를 어, 교감하고 또한 어, 감동을 이끌어냄으로써 지금 상당히 많은 부분 관객들에게 상상력을 혹은 뭐 직관을 키워줄 수 있는 이런 사진들을 어, 좋은 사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 죄송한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잘 찍은 사진까지는 나도 배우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교감과 감동까지 이끌어내는 좋은 사진은, 아, 이건 아무나 찍는 게 아니구나.
네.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우리 작가님이 보실 때 솔직히 사진을 잘 찍는 분들은 타고나는 게 어느 정도 있죠.
네. 잘 찍는 사진은 뭐 기술 습득이 우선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 좋은,
그야말로 좋은 사진, 그러니까 교감과 감동을 이끌어내는 사진은 아무나 찍는 건 아니잖아요.
아무래도 어, 우리가 작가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자기 담금질이라는 게 필요하고, 또한 마찬가지로 통과 의례를 거쳤을 때 우리는 작가라는 어떤 의미를 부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어, 적어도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작업을 하는 통과 의례를 거쳤다는 말은 어, 타고 나서 그 통과 의례의 기간이 짧아질 수는 있을지 몰라도 그것이 전부라고 생각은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노력만 한다면 어, 좋은 작품은 찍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네, 네, 네. 네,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요. 열심히 하면 너도 할 수 있어. 뭐 이런 얘기 할 때 얄미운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laughs> 우리 관장님도 어, 사진을 찍으면서 왜 본인 뭐 음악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요. 미술하는 분들도 그렇고요. 본인의 작품을 보고 하, 이건 아니야. 막 이렇게 구겨서 버리기도 하고.
나는 이 길이 아닌 것 같다 생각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고 하는데 관장님도 그런 시절을 좀 겪으셨나요?
당연히 그건 어떤 작가나 어떤 예술가나 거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래서 어, 스스로의 어떤 통과 의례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역시 힘들었고요. 사진에 대해서 관심 갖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요즘은 뭐 디지털 카메라도 대중화가 됐고요. 스마트폰 카메라 성능도 워낙 좋기 때문에 사진 배우러 다니는 분들이 저희 방송국에만도 몇 분이 계세요.
네.
이분들 지금 귀를 쫑긋하고 있을 것 같은데 전문가로서 사진을 잘 찍으려면 어렵게 말고요.
네. 네. 네.
좀 쉽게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하는 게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는 방법인가요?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어, 감각의 날을 세우는 방법입니다.
감각의 날을 세워라.
어, 예를 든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일상 속에서 무뎌져 버린 그 감각들의 날을 세우고 촉수를 높이는 방법은 어, 음악 듣고 책 읽고 전시장에 자주 다니고 이렇게 해서 어, 감각을 훨씬 더 어, 촉수를 높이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아, 네. 뭐요?
고은사진 아카데미에 오시면 됩니다.
아, <laughs> 그래요. 좋은 사진을 또 많이 봐야 되고 좋은 스승을 만나야 되고. 네, 역시 노력하지 않으면 음, 뭐 노력하지 않고도 잘 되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사진 예술가로서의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한데요. 간단하게 말씀해 주세요.
어, 저는 사진을 전공하고 작가로서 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작가로서 십 년을 살고 있을 때, 어, 제 작품을 관객이 만나지 않으면, 어, 소통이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싹을 키운다는 의미로 대학에서 십 년 동안, 어, 학생들을 가르치는, 어, 교수로서 십 년을 보냈습니다.
예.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말하는 문화라는 것은 그 세기 이전에 바로 예술이 있었기 때문에 문화가 가능한 겁니다.
예, 네.
그래서 이 시대에 예술이 없다면 다음 세대에 문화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것 때문에 다시 미술관 관장으로서 지금 육 년 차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가로 되돌아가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예, 예.
지속적으로 이런 어떤 문화 활동을, 미래 문화 활동을 위해서 여전히 예술의 어떤 씨앗을 뿌리는 그런 관장으로 남아있고 싶습니다.
네, 멋지십니다. 오늘 명사초대석 고은사진미술관의 이상일 관장과 함께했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